옆에 도와준 사람 누구예요?
바로 저는 한번 비유하자면 저는 명탐정 셜록 홈즈고 이 사람은 왓슨입니다.
잠깐, 잠깐,
왓슨.
아니, 초상권 침해.
왓슨.
아, 저성간 치면 아니고요. 왓슨 인사 한번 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번 부어보세요, 왓슨. 살살. 과연 이게
홈즈처럼 심각하네, 왓슨이.
몇 차 시도였나요?
이게 지금 5차 시도예요.
그런데 이게 숯을 더하니까 색소는 검해졌는데 지금 색소는 빠졌어요.
확실히 색소는 빠지고
그 대신 색은 검해졌네요.
처음에 숯을 넣었기 때문에 숯 가루 때문에 검해진 부분은 있지만 색은 분명히 옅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역시 조수 왓슨 잘했어. 아직도 붉은기가 돈다.